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유튜버 노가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고덕 삼성전자 부근 숙소들, 제가 살아본 숙소들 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동네들 같은 경우는 동삭동, 비전동, 동삭동, 비전동, 서정리, 그 다음에 여염리, 그 다음에 팽성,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내가 이것저것 하면서 하나 더 있구나. 칠원동 있습니다. 칠원동까지 해서 내가 평택 고덕 현장에 있으면서 있어본 데들 이렇게 소개해 올려 보겠습니다. 우선 동삭동, 비전동. 동삭동은 법원 쪽에부터 동삭동이고, 뭐 어디 좀 또랑 같은 거 지나면 그때부터 비전동이긴 한데, 비전동은 소사벌 신도시인가? 그 근처까지 조금 더 깊은 곳에 휴먼들 사는데, 평택 휴먼들 사는데, 그쪽이 비전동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제가 살아봤을 때 장점, 단점. 장점은 주변에 먹을 만한 곳, 뭐 놀 만한 곳, 뭐 등등등 술도 한잔하고 뭐 그럴 때가 무척이나 많습니다. 비전동하고 동삭동하고 거좀 붙어있는 동네니까 묶어서 본다면 비전동 쪽에 조금만 나가면 뭐 노타 있는데 그쪽에 뭐 먹자고 뭐 없긴 한데 그게 뭐라고 말했지 이름을 잘 놀러 안 해서 이름 모르겠는데 술집 진짜 놀기 좋은데 젊은 애들도 그쪽에서 노는 것 같더라고요. 젊은 분들 뭐 20대 같이 지내본 애들 보면 그쪽에 뭐 어디 갔다 왔다 그랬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저 놀러 잘 안 나와서 그쪽에 가서 놀고, 그 다음에 숙소들도 원룸들 한 5년에서 10년, 뭐 더 짧은 것도 있지만 제가 살 때는 뭐 5년 안팎에 뭐 신축에서 살짝 구축으로 넘어가는 괜찮은 모텔, 괜찮은 원룸들 많았습니다. 자, 장점이 있으면 단점 있죠. 단점이 현장 숙소를 되게 많이 사용하게 돼요, 사람들이. 동삭동, 비전동 원룸들 한 60, 70% 이상 우리 삼성에서 먹여 살리는 것 같습니다. 삼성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먹여 살려서 제가 봤을 때 퇴근할 때 짧은 거리 한 10km 정도, 내비에 7km인가 뭐 7, 8km 찍힌 것 같더라고요. 내비에 그 정도 봐야 찍히는데 가는데 한참 걸립니다. 한 2, 30분 걸릴 때도 있고요. 아침에 출근할 때도 마찬가지로 차가 그쪽에 병목이라 그래야 되죠. 병목 꽉 밀려서 제법 교통량이 있습니다. 또 저는 다닐 때 생긴 지가 얼마, 저는 어차피 출퇴근 차 타고 출퇴근해서 안 타봤는데 동삭동 셔틀이 있어서 뭐 셔틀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다니시더라고요. 셔틀도 있다. 동삭동 비전동 괜찮은 동네다. 그 다음은 서정리 소개해 보겠습니다. 서정리 장점 많죠. 이렇게 현재 양대 산맥이 같습니다. 이렇게 서정리 아니면 동삭동 두 군데에서 사람들을 되게 많이 숙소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서정리도 뭐 좀 약간 구축이긴 한데 동네에 시장 있고 먹을 거 많고 병원도 있고 뭐 없을 거 없이 다 있고, 현장에서도 정신 나간 사람 봤어요. 저는 현장에서 걸어다니는 사람 봤어요. 뛰어다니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그런 사람들 제법 많이 봤거든요. 그 정도로 다닐 만한 거리에 있다. 생각보다는 멀지만 가깝다. 그래서 서정리 많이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. 서정리도 셔틀이 다니죠. 셔틀버스가 있어서 서정리역 앞에서는요. 그거 타고 출퇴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서정리 출퇴근 버스 있다. 그리고 단점 있습니다. 진짜 서정리 똑같습니다. 동삭동이랑. 거리는 동삭동보다 훨씬 가깝긴 한데 차들이 한 방에 싹 몰리니까 퇴근 시간에 짧은 거리 20분, 30분이 가야 되더라고요. 그것도 단점이고, 출근할 때도 제법 교통량이 많고, 그 다음에 오피스텔들, 새로 지은 오피스텔들, 뭐 원룸들 좀 깨끗한 건 상관없는데 진짜 예전부터 있던 도심이다 보니까 낡은 건물들은 제법 낡았더라고요. 저는 서정리가 그리 좋은 기억은 아닙니다. 서정리 연립이라 그래, 쓰리룸이라 그래야 되나? 그쪽에 살았는데 약간 숙소로 쓰려고 개조해서 산 듯한 그런 집이었거든요. 약간 다용도실을 샤워실로 바꿔서 그렇게 개조하셔서 세를 주신 분들 집에 살았는데 크게 유쾌한 기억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주차할 때가 서정리가 별로였습니다. 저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리고 진짜 너무 잠깐 살아서 말하기도 그렇지만 여염리 쪽 숙소 저가 살 때는 파라곤 쪽에, 파라곤 고덕 파라곤 쪽에 근처에 있는 블럭 좀 제법 먼 블럭에 살긴 했는데, 제가 했을 때만 해도 전동 킥보드 타고 다녔습니다. 전동 킥보드 타면 나름 뭐 현장까지 출퇴근 할 때 편합니다. 전동 킥보드 빠르니까, 차가 안 밀리니까 다른 데보다 훨씬 빠르게 다녔습니다. 걸어서 다니는 거리는 제법 멀어서 한 20, 30분, 30분은 걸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거 동측 게이트까지. 그래서 그게 추천은 드리진 않는데, 아니면 일기공사 후급이나 일기공사 하자보수 직발업체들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여염리 숙소 훌륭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단점은 뭐 제가 생각할 단점은 아닌데, 그때 제가 봤을 때는 주변에 파라곤도 공사 중이었어요. 그때 솔직히 말해서 파라곤 공사 입주가 한 지가 얼마 안 됐었나? 그래서 먹을 게 별로 없었어요. 주변에 식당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와서 오는 길에 먹고 오든가, 아니면 들어와서 씻고 다시 나가서 먹어야 되든가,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. 주변에 없어서 다시 킥보드 타고 가야 된다, 현장 쪽으로. 제가 살 땐 그랬어요. 지금은 워낙 좋아져서 그런 건 없지만. 그리고 뭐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점은 아닌데 방이 비쌉니다. 진짜 쓰레기 같은 원룸 하나, 그런 것도 65, 71 달러 그러니까 방이 비싸서 크게 그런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서정리 했고, 여영리 했고, 팽성. 가장 최근에 살았던 숙소가 팽성인 것 같습니다. 팽성 현장에서 제법 멀죠. 제가 아산에 살긴 합니다. 아산에 살아서 팽성까지나 현장까지나 뭐 거진 거리가 비슷한데 팽성 나름 장점이 있습니다. 팽성 동네가 조용하고 괜찮아요. 조용하고 그 다음에 출퇴근할 때 차도 별로 안 밀리고, 그 다음에 조용하고, 단점이 많죠. 현장에서 내비 찍으면 10km 가까이 나온 것 같아요. 10km. 10km면 제법 멀죠. 솔직히 팽성 멀죠. 원룸들도 제법 깨끗하고 괜찮긴 한데 팽성 멀어서 출퇴근이 오래 걸리고 그렇진 않은데 출근은 좀 그렇고 퇴근은 괜찮습니다. 근데 제법 멀다. 거리가 키로수가 제법 된다. 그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.
오늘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칠원동 있습니다. 칠원동 괜찮아요. 칠원동 내가 동광아파트 굿모닝힐 있는 쪽에 살았는데 원룸들, 투룸들, 쓰리룸들 나름 지은 지 얼마 안 됐고 깨끗합니다. 그리고 칠원동 원룸도 깨끗하고 거리도 출퇴근하는 거리도 짧고 칠원동 정도면 굉장히 짧아요. 뭐 동광아파트 굿모닝 쪽에 거리가 서정리보다 짧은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생각보다 원룸이 별로 없어서 차들이 별로 안 다닙니다. 차들이 별로 안 다녀서 아침에 출퇴근할 때 현장 근처까지 가야 밀린다. 거리가 짧다. 그 정도 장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죠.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는 아파트 단지들이 좀 들어와서 훨씬 나은데 주변에 먹을 게 좀 찌그리하다. <coughs> 주변에 식당들이 괜찮은 식당들이 아직까지 입주가 덜 돼 있어요. 그래서 식사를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. 근처에 음식점이 없는 건 아닌데 배달이 안 오는 것도 아닌데 주변이 조금 애매합니다. 그래서 돈 벌긴 좋은데 돈 쓸만한 데가 잘 없네요. 차 타고 나가는가 근처에 해결하고 들어와야 돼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오늘 본 숙소 동네 여섯 동이었죠. 여염리, 비전동, 동삭동, 서정리, 팽성, 칠원동. 현장에서 사람들이 숙소를 잡든가 아니면 숙소를 잡아주면 그쪽으로 가든가 한 그 정도 동네에서 송탄까지 해서 대부분 잡아주실 건데, 아니면 세교동이나 평택 시내 쪽에 구시가지 쪽에 평택역 쪽으로 해서 잡아주실 건데, 딱히 어디가 좋다고 말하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는 봤을 때 다 장단점이 있는데 그냥 사람의 취향에 따라 다르지 않나. 취향. 조금 멀어도 동삭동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동삭동이 좋다고 하시고, 일로절로 다 다르니까 취향을 타는 것 같습니다. 숙소는.
혹시 같이 일하시는 팀장님들이 숙소를 어디 잡아놨다 그러면 아이 씨발 오늘 똥 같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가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이번 영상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 형님들, 유튜버 노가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